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지금 출타 중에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 목회 사모원 일정을 위해서 우리 어제부터 오늘까지 중요한 강의 듣는 일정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지금 우리 훈련 스케줄을 두고 청소년 수련회 다음 주에 있고요. 또 이 월말에 대학 수련회, 또 다음 달에 어린이 수련회가 진행되어집니다. 우리 교회 렘넌트들도 많은 렘넌트들이 참석하기 때문에 중요한 기회로 삼고 이 시간에 렘넌트들에게 복음이 각인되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몸이 아픈 또 지체들의 현장을 위해서 또 한 해 동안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와서 함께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게 하시며 정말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현장들을 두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목회대학원 우리 참석 중이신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과 오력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도 주님 허락하셔서 정말 이 귀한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정말 주님 우리 교단 전체가 한 방향을 두고 세계 복음화의 여정을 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일, 이월 동안 우리 중요한 집회 스케줄들이 있습니다. 세계 청소년 수련회와 또 세계 대학 수련회, 세계 어린이 수련회 현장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정말 이 시간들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불평, 불망, 원망으로 하나님 속이는 모든 흑암 세력이 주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시고 정말 이 현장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고 필요로 하시는 귀한 지체들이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특별히 함께 참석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의 현장을 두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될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게 하시고 정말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이 완전히 각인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소중한 삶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귀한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 몸이 아픈 지체들의 현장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박하충 권사님과 또 하나님 또 지금 정한명 장로님, 또 임신자 권사님, 또 노영호 집사님, 김정말 권사님, 하나님 육신적으로 어려운 지체들이지만 영육간의 강건함을 새롭게 힘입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과학으로 의학으로 할 수 없는 현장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이들을 세계 복음화의 계획을 두고 구별하여 부르셨사오니 하나님이 맡기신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시며 늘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 시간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셔서 말씀 안에 하루를 시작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은혜가 넘치는 귀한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정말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드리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정말 주님 감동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속이는 모든 흑암 저주 세력이 주 예수님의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나온 우리 모든 지체들의 현장 가운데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며 정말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확인하고 누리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인데 십삼 절 한 절 말씀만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청소년 이십오 시 참된 복음 각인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읽은 이 사무엘상 십육 장 특히 십삼 절 말씀에 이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 부음 그 이후로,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됐다고 했죠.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우리 성도님들의 현장에 시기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의 경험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회복될 때 그때가 우리 삶의 인생 전체의 전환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방황과 우리에게 허락하신 과거와 환경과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것들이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날 이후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발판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중요한 것이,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역사를 두고 기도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는 것이고요. 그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그 은혜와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든 삶의 여정에 전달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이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됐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함과 오력이 회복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 되길 바랍니다. 우리 서론 말씀에 보시면 먼저 참된 복음이 각인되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십오 시라는 다른 시간이 온다고 했습니다. 우리 지금 용어 가운데 이십사 시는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이십사 시 복음을 누리면 그 결과로 하나님의 역사, 이십오 시 하나님의 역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 들어갔을 때 이십오 시라는 역사가 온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시대에 다윗은 언약궤 회복이라는 언약을 붙잡고 다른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는 응답을 받았고 일천망대와 성전 준비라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언약을 붙잡고 다른 시간을 가지면 기성세대와 지도자가 알지 못하는 세 가지 사건과 세 나라, 또 하나님이 주신 해결책, 그 해결책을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해결책이 바로 구약의 세 절기가 완성된 일삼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 언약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의 이 생명에 또 우리의 영혼 속에 삶 속에 이 축복이 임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는데 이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도 사실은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요셉의 하나님, 또 다윗의 하나님, 또 성경에 있었던 렘넌트 일곱 명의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하나님이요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하시는 복음운동, 말씀운동 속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영혼 살리는 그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우리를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붙잡을 것은 뭐 결과를 보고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처음부터 주신 그 언약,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그거 우리가 딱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했을 때 가장 먼저 영원한 각인이라고 했습니다. 영원한 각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그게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일이죠. 다윗이 목동일 때 정확한 말씀과 또 기도, 찬양을 누리는 영적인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이때 언약이 영원히 각인된 것입니다. 그리고 양 한 마리도 잃지 않는 기능 시스템이 만들어졌고, 또 마지막으로 미래에 할 수 있는 달란트, 왕이 될 준비를 하는 문화 시스템이 이 어린 목동일 때 갖춰졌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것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도 중요하지만 또 자라는 어린 렘넌트들에게 저 시기에 제대로 이 복음이 들어가고 저 시기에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말씀, 기도, 찬양을 누리는 제대로 된 영적 시스템이 들어간다면 사실상 미래 준비가 그때 다 되는 거거든요. 어릴 때 겪었던 그런 일들과 어릴 때의 경험들이 우리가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다윗이 이때 당시에 혼자 있었고요. 굉장히 외로운 때지만 이때 하나님이 하시는 준비가 다 되어졌던 겁니다. 이때 양 한 마리도 잃지 않기 위해서 그 물맷돌을 던지면서 그 맹수들에게서 양을 건져냈던 그것이 발판되어져서 골리앗 앞에 섰을 때 그때 그 물맷돌 하나로 완전 쓰러뜨린 거잖아요. 사실은 이 시기에 제대로 된 영적 시스템이 안 세워졌다면 뭐 어차피 왕 될 건데 뭐 이러면서 뭐 대충 하고 뭐 양 한두 마리 뭐 잃어도 뭐 상관없지 이러면서 대충 했으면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언제나 다윗이라는 인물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영적 시스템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속에서 세워졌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중요한 발판이 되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 렘넌트들의 현장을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그 현장에 기도가 너무 필요하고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올바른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어제 우리 박세민 렘넌트가 막 갔다 온 포럼도 막 하고 그랬잖아요. 제대로 된 것을 보고 제대로 된 것을 경험하고 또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시간들이 아이들에게 너무 필요한 겁니다. 복음 운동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났던 그곳이 지금 전혀 복음이 없는 현장이 된 그걸 우리가 확인하고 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붙잡고 갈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린 시기에 또 자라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우리 가정과 가문의 후대 연장을 위해서 우리가 언제나 우리 기도하는 겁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영적 시스템, 기능 시스템, 문화 시스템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 영원한 뿌리를 내려야 된다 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제 만남을 말씀하고 있죠. 언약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은 영원한 뿌리를 내리도록 만듭니다. 대제사장 사무엘과 만난 후 다윗에게 강단의 축복과 악신이 떠나는 최고의 응답, 또 그리고 전문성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만남도 뭐 우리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만남들을 하나님이 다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잘된 만남도 있지만 사실은 참 어려운 만남도 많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언약적 축복을 우리가 계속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지경을 계속 넓혀 나가야 돼요. 우리가 상처 속에 있고 틀린 생각 속에 있으면 사실은 우리에게 주신 만남과 많은 축복을 하나님 주셨는데 그걸 발판 삼고 못 가면 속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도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일이에요. 그때 제가 아무 잘못 안 했는데 선생님이 밖에 부르더니 뺨을 몇 번이나 때리는 거예요. 이제 왜 때리는지 그때는 몰랐죠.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촌지를 안 줘가지고 <laughs> 아무것도 안 줘가지고 이제 뺨, 뺨 맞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이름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이제 저희 어머니 계속 학교 오라 하시거든요. 근데 뭐 저희 어머니가 제 어릴 때는 막 막노동하면서 이제 막 키우고, 저는 할, 할머니 손에 쳤기 때문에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세 번 정도 말했는데, 그래가지고 불려 나가서 두드려 맞다니까요. <laughs> 그러고 이제 이후에 이제 어머니 오셨는데, 저희 어머니가 제, 저희 반 중에 제일 늦게, 학부모 중에 제일 늦게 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하, 이 참 나중에 커서 보자 <laughs> 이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어, 커가지고 나중에 전도사 생활을 하는데, 제가 처음 원래 초등부 사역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초등 사역을 한 이, 삼 년 정도 하면서, 예, 학교 현장마다, 그때는 주변 학교 편하게 좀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학교 현장마다 캠프를 하는데, 제가 원래 섬기던 이제 모교회 바로 옆에 있는 학교에 갔는데, 교장실에 갔는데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그분이. <laughs> 제 맘대로 그분이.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어찌해야 되나. <laughs> 이 복음 전하고 막 이렇게 뭐 어쨌든 이렇게 좋은 말을 하고 이런, 이런 대화가 오가야 되는데, 딱 그 선생님이 이름 딱 석자 <laughs> 똑같고 인상도 똑같고 딱 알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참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laughs> 그밖에 안 나오더라니까요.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주변 현장에 다 이게 활발하게 막 복음운동 하고 있었는데, 거기가 하필이면 이제 그 이게 홍등가 주변에 있는 학교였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나 뭐 이런 좀 얼마나 주변에 참 영향이 안 좋겠습니까? 하필 거기 딱 있어가지고 야, 참 골치 아프대요. <laughs> 그런데 이제 참 그런 시간을 가지고 혼자였으면 막 뭐라 어떻게라도 하고 나왔을 건데, 하필이면 또 이제 초등 교사 <laughs> 같이 하는 권사님도 있고 이래가지고 뭐 그럴 수도 없고, 막 그래서 이제 막 그런 현장을 다니면서 저는 야, 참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희한한 만남을 주시는구나 <laughs> 그 생각이 들고요. 내 그릇을 잘 준비하라고 이런 만남을 주시구나. 이분은 다행히 저를 기억 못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를 기억 못 하시는데 원래 팬놈이 자기 기억합니까? <laughs> 자기가 괴롭힌 사람이, 두드리 맞은 사람이 기억하지. 그래서 참 희한한 만남이 다 있다 싶었거든요. 참 그분이 뭐 이렇게 다행스럽게 뭐 방해하고 이러진 않고 그 학교에 막 교회 다니는 아이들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어, 감사하게도 이제 뭐 잘 그곳에서 장소도 제공이 되어지고 잘 복음운동 할 수 있도록은 되었었는데, 저는 이제 그런 만남 속에서 야, 조금 잘못 생각하면 큰일 나겠구나 <laughs> 그 생각 드는 거예요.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우리 주의 사자 목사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인생 여정 중에 진짜 최고 만남이거든요. 진짜 만남 좋은 만남이에요. 이만큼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축복된 만남이 없어요. 그런데 그게 이 축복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너무 많다니까요.
우리 뭐 결혼하면은 막 그렇잖아요. 사이가 돈독한 분들도 계시지만 거의 원수 비슷하게 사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게 결혼한 부부처럼 목사님도 약간 원수 비슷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사실 원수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최고 만남인데, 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그릇을 막 준비시켜 나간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이 귀한 만남 속에서 어떤 우리 동역자를 만나도요, 어떤 집사님, 어떤 권사님, 어떤 장로님, 어떤 목사님이든 나를 통해서, 나와 관계를 통해서 전체가 다 살도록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서로 싸우고 경쟁하고 그런 사이가 아니잖아요. 또 서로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할 사이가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서로 섬기고 또 서로 살려주고 서로 세워나가는 그런 우리 중요한 한 몸으로 우리를 딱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만남과 여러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우리의 그릇을 만들어 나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이 창원과 경남과 민족 세계 살릴 언약 주신 겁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을 치유하고 또 서밋으로 세우는 그 여정 가운데 우리를 딱 부르셨잖아요. 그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만남이 그래요. 그래서 나의 그릇을 키워나가는 그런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만남 속에서 제대로 된 언약 붙잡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 가는 곳마다 악신이 떠나는 최고 응답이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는 영원한 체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사건을 말하는 거죠. 내 주위에 일어난 모든 사건이 영원한 체질을 만듭니다. 다윗에게 골리앗을 이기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약의 확신과 현장성을 기도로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다윗이란 인물이 제대로 된 영적 시스템이 처음부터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었잖아요. 그 속에서 이 사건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이때까지 해왔던 대로 했던 거예요. 특별한 것을 한 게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막 전부 다 기도해라 이런 게 아니잖아요. 다윗이 갈 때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잖아요. <laughs> 다윗이 이길 거라고. 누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그 현장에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이 정말 또 이 다윗의 여정을 통해서 전 세계 현장이 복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된 그런 사건이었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그 사건들을 좋은 우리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막 낙심하고 우리가 같이 막 실망하고 그럴 것이 아니에요. 복음 가진 언약 가진 한 사람이 그 현장에 섰을 때 하나님이 그 현장을 사용해 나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참 그게 중요합니다. 저는 섬겼던 모교에서도 참 어려운 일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특히 경제적으로 너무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아무도 선뜻 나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무도 나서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건물도 다 넘어가고 모든 게 다 정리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다 이제 먹고 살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얼마나 그렇겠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지금은 장로님 되셨는데 제일 가난했던 분이 다 알아요. 다 이 사람이 너무 가난하고 힘들다는 걸 다 아는데 그분이 자기가 얼마 얼마를 이렇게 헌금하겠다고 나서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먼저 헌금을 다 하고 그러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서로 마음 상해가지고 네가 많이 하냐 내가 많이 하냐 막 이러면서 싸우고 있는데 제일 가난하고 힘든 분이 그렇게 하니까 그제서야 분위기가 싹 바뀌는 거예요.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면서 야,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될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냐 하면서 다 바뀌는데 그분 이후로 한 명씩 이렇게 막 헌금을 하는데 모든 게 다 이제 해결돼 버리더라니까요. 그래서 한 사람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무 능력이 없고 힘이 없고 그런 사람이었는데도 이 중심을 들여서 했던 그 사건 때문에 교회 전체가 살아나는 그런 현장을 보면서요. 저는 참 육신적으로만 생각했거든요. 야, 뭐 교회라 하면서 뭐 돈이 다구나 이러면서 뭐 교회라 하면서 돈이 문제구나 이러면서 뭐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그걸 보게 됐다니까요. 이 교회라는 현장에 육신적인 것만 보면 속을 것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영적인 것을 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최고의 축복이 교회라는 축복이잖아요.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이 살고 우리 가정 가문이 살아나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정확한 언약의 말씀이 강단 통해서 흘러나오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응답을 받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육신적인 것만 보면 우리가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제대로 된 이 현장을 보면서요, 여러 사건이 일어나지만 복음 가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들어 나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다윗처럼 이 영적 시스템이 제대로 딱 세워지도록, 그래서 이 영적 시스템이 세워졌을 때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그릇이 세계복음화할 그릇으로 계속 갖추어지도록, 그럴 때 우리에게 분명히 문제도 오고 갈등도 오고 위기도 옵니다. 또 우리에게 많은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 언약 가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영적인 지각 변동을 막 일으키는 거예요. 그냥 아무 힘이 없는 사람처럼 보였는데 복음 가진 한 사람의 결단으로 말미암아 전 성도님들이 다 복음 가진 사명자로 바뀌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영원한 각인 뿌리 체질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딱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가지고 오늘 결론처럼 렘넌트 때는 영원한 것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속지 말고 삼구삼 누리는 기도를 아침 시간에 또 낮 시간에 밤 시간에 집중해서 하는 것입니다.
또 이 속에서 다윗처럼 글이나 찬양 또는 말로 표현해서 이 기도를 각인시키는 것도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과 현장이 항상 있기 때문에 이 축복을 계속 나에게, 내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받아들이는 기도를, 또 이 축복이 끊임없이 내 가정 가문에, 내 만남 속에, 업의 현장에 전달되는 그 기도를 우리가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는 계속 하나님 주시는 힘을 누리는 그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힘이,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체력이, 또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오늘 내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경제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성령 충만함과 오력이 너무 필요한 존재잖아요. 이 기도를 계속하는 겁니다. 또 우리의 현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다른 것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아신다고 했잖아요. 나보다 나의 사정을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정들을 다 알기 때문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함과 오력이 제일 필요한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현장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그 현장이 변화되어지고 그 현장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두고 계속 기도할 수 있도록. 또 특별히 지금 우리 연말을 지나고 한 해가 시작하는 중요한 연초 이 시기를 보내면서 계속 말씀을 확인해야 돼요. 우리 한 해 동안 이 응답을 계속 받을 것인데 지금 중요한 시기에 끊임없이 이 복음을 각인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시켜 나가는 겁니다. 한 해 동안 말 안 해도, 누가 말 안 해도 계속 내 삶 속에, 내 머릿속에 이십사 시간 내가 이기었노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계속 누릴 수 있도록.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교회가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을 품고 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모든 현장 살리는 캠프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우리에게 정말로 이삼칠 치유 서밋이라는 현장을 두고 늘 기도하는 우리 상태가 될 수 있도록. 또 한 해 동안 우리 원단 말씀도 받았잖아요. 영원한 기업을 기다리도록. 이 뭘 하면서 우리가 기다려야 됩니까? 이십사 시 복음 누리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영원한 작품에 집중해라고 했잖아요. 뭘 가지고 영원한 작품에 집중합니까? 틀린 내용이나 다른 동기를 가지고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원색 복음 붙잡고 계속 집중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가지고 계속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참된 작품을 허락하신다고 했습니다. 또 영원한 유산을 남기는 그것에 우리에게 도전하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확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이 일곱 이정표를 보면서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장 정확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한 해 동안 주신 말씀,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질적인 말씀, 이것 가지고 내 삶 속에 또 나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이 축복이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이 또 우리에게 주신 한 해 동안 주신 언약의 말씀이 영원히 각인되고 또 뿌리내리고 체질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복음 누리는 영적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정말 귀한 시간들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넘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소중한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이 축복을 늘 나에게 받아들이며 내 모든 삶의 여정에 전달하는 전도자의 정체성이 회복되는 귀한 날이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한 해 동안 주신 언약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서 정말 이 말씀 성취의 주역들로 쓰임받는 모든 성도님들의 현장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